한때 유행이었던 피젯스피너를 조립하는 설비로서 IAI 제품만으로 부품 공급부터 조립, 완제품 배출까지의 공정을 볼 수 있는 데모기입니다. 제품 이송에는 업계 최고의 가성비를 갖는 IXA SCARA ROBOT을 이용하고 tool change 시스템을 적용하였습니다. 기본적인 이송 작업은 공압 실린더를 대신하여 신개념 일렉 실린더를 이용하였으며 실제 생산 설비와 유사하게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일렉 실린더를 사용하면 보다 간단하게 부품 공급 리프트 구성을 할 수 있으며 전장 구성과 제어 체계도 단순해집니다. Servo Press 제품은 이백 뉴턴부터 오만 뉴턴까지 압입 구현이 가능합니다. 총 여덟 가지의 제어 방식을 통해 간단한 데이터 설정만으로 압입 구현이 가능합니다. IAI 제품은 타 메이커에서 볼 수 없는 다양한 라인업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초소형 제품부터 대형 산업용 로봇까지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 적용 가능합니다. 간편한 설치부터 손쉬운 제어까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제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과 홈페이지에서 아이에이코리아에 대한 더 많은 정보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